우리 애기 맛있게 먹어. 놓쳐서 미안해. 짠.
와우!
거기다가 밥 옮겨줄게.
응.
뜨거워, 조심해.
짜라짜라따.
열어줄게.
아, 속 쓰려. 아, 속 쓰려. 으. 담배 너무 모지다. 담배 냄새 너무 심한데?
좀 창문 열고 공기청정기 틀고 다. 줄까 왼손?
아, 제발 차에서 담배 피우지 마세요. 죽을 맛이에요. 여기 완전 솔로지옥 화장대잖아.
뭐야, 오빠도 옆에서 같이 그 화장해야지.
나도?
응, 솔로지옥 빨리.
나 그런 거야?
그러자. 너 친구도 갔다 온 거야. 지금부터 시작! 갔다 와.
갔다 와.
아, 깜짝아. 야! 갔다 왔어?
응.
어땠어? 얘기 좀 해봐. 얘기 좀 해봐. 응? 너도 화장해야지, 마. 얘기 좀 해봐.
음식이 엄청 맛있더라고.
뭐 먹었어?
거기 뭐 막 파스타랑 뭐 랍스타랑.
랍스타 맛있잖아. 거기 랍스타?
서현 씨도 가봤어?
응, 나 가봤잖아.
누구랑?
나 수정이랑 정수 씨랑 갔어. 정수 씨 어땠어?
정수 씨. 잘 모르겠어. 왜? 정수 씨. 정수 씨 약간 바람둥이 같아.
응?
아니야?
정말?
나 못하겠어, 서연아.
The way you look at me, so I can see just who I am inside.
노래가 너무 좋아.
The way my heart doesn't listen, and so it just keeps wishing, wishing you were close to me.
벚꽃길 마지막. 이 각도 오랜만이야.
오랜만에.
고맙습니다.
맛있게 먹어.
해봐라, 해봐라, 해봐라.
응?
집 부지게 하기로 했어요. 뭐 안 해?
와우.
왜? 왜, 왜, 왜?
서연이 왜 나를 안 사랑해?
귀여워.
개사랑했어.
우와, 됐어, 됐어.
어, 너무 예쁘다.
그니까.
이렇게 위쪽으로 찍으니까 진짜 짱
맞아, 오빠 내가 말했잖아. 여기 진짜 예쁘다고, 여기 벚꽃 피면. 그래서 여기 드라이브 하자고.
강 건너도 예쁘고 서연이도 예쁘고 나도 예쁘고.
귀여워. 머물러주오, 안아주오, 한순간이라도.
날 그대여.
저 다른 거야?
나 이 부분이 제일 슬퍼. 오빠가 딱 이 부분에서 울었거든.
이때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어. 딱 이 전주에서부터.
어. 응.
근데 이 전주 딱 지나고 머물러 주오 딱 첫 마디 지르는 내가 바로 울었잖아.
응.
맞아, 여기서부터 울고 있었어.
왜 울었어?
머물러 주오, 그냥 머물러 주오 이렇게 너한테 말하는 것 같아서 개 힘들었어 그냥. 너랑 빠이빠이 한 날이었어가지고.
맞아.
따개비 태워드릴게요.
<laughs> 왜? 제철이요.
가만히 있어.
영호씨, 영호씨, 지금 탈출 기회입니다. 네, 지금 탈출 기회입니다. 제가 영호씨 가방이랑 짐들 싹 다 밖으로 빼줬습니다.
금방 올 거야. 아, 아니, 다른 거. 나도 나중에 저런 벤츠 타고 싶어 사줘.
왜 자꾸 나한테 사달라 그래? 지가 지 돈 벌어서 살 것이지.
아니, 그냥 애교잖아. 너랑 같이 살고 싶다고 장난치는 건데.
나도 장난이에요. 나도 다.
너무 진지해, 너무 무서워.
이봐요.
싹다리 지고. <laughs>
이봐요, 유영호 씨. 장난이 받는 사람은 장난이라고 받아들여야 그건 장난인 거예요.
그러니까 너 지금 너가 나한테 해줄 말이 아니라 내가 너한테 해줄 말이잖아.
아니, 내가 그 받는 사람, 장난 받는 사람이 장난이라고 생각을 해야 그건 장난인 거예요.
그니까 너도
내가 장난이라고 생각 안 했으니까 장난이 아닌 거예요.
너 장난인 거 안다며.
근데 그렇지.
<laughs> 이게 무슨 대화지? 몰라. 그냥 서로 아무 말하고 있어.
그러니까.
갑자기 서현 씨 입에 데려가라는 소리 이건요.
김밥을 내 입으로 대령해 오느라. 아,
어떤 걸로 드릴까요?
못생긴 놈.
인형 뽑기, 인형 뽑기. 선생님 여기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들고 해봐.
지, 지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. 너가 그 조이스틱으로 하잖아. 이거야.
지. 아, 지, 지. 아, 어, 어, 어.
<laughs> 너무 크지 않아 이거?
아.
이거 줄게. <laughs> 현실 고증.
음, 음, 음. 오네. 그래? 넌
잘 어울려. 생각보다 잘 맞는 사람.
엘리베이터보다 뛰는 게 더
서연이 지금 셀카 공감이 되나?
찍을 수는 있어. 휴가 동안 태우가 다 알아서 해줬더니 살쪘어.
내가 서연이 어떻게든 손 조금이라도 덜 움직이게 하려고 최대한 뛰어다니고 있는데 야! 뭐 하는 거야 여기?
다 맞았어. 고양이들이 나의 마음을 위로해줄 거야.
깜짝아. 이렇게 다 핸드폰에 신기하지? 응? 응? 서연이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서 앉아.
나 죽어.
아이고 귀여워.
응,
이렇게 손 모으고 있었거든.
응, 응, 응.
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와가지고 내 손을 툭툭 치면서 그래서 다시 만져주고 있었어.
아, 진짜? 너 좋나 보다. 아, 몰라, 나 살쪄서 그런가 봐. 살쪄서 나 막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너 못 먹어. 다 못 먹어.
나 진짜 오빠 살쪄가지고 나 다 먹을.
야, 야, 야. 어우, 귀여워.
우와.